사회, 이 세계, 그 전쟁과 폭력으로 지금 얼룩져 있고, 또 민주주의는 굉장히 위기에 처해 있어요. 예. 뭐 미국도 그렇고, 뭐 미국이 뭐 모든 세계 모델은 아니니까. 아무튼 가짜 뉴스라든지 뭐 이런 거 통해서 또 우리도 우리 독재를 극복했는데 아주 이 민주주의가 그 위기에 처해 있잖아요, 그죠? 우리 한국 사회도 그런 위기들, 그리고 또 가장 심각한 위기는 뭐 지금 우리가 피부로 경험하는 위기는 환경 파괴로 인한 기후 위기겠죠, 그죠? 예. 이런 것들이 온 세상을, 온 민족을, 국가를 뒤덮고 있는 겁니다. 예. 참 암울한 절박한 시기죠. 이 시기에 우리 교회가 시노드를 진행하고 있다. 이 여정을, 시노드 여정을 걷고 있다. 무엇을 얘기할까? 좀 우리 이냐시오 영신수련에 보면 이냐시오 성인이 세상을 이렇게 관상하는 게 나와요. 네. 그렇게 하고 하나님께서, 성삼위께서 그리고 결정을 해요. 세상에 내려가자. 강생. 네. 그래서 그 아드님이 이제 세상에 내려오는 거고, 그 도구가 되는 게 우리 성모님이에요. 예. 대단하신 분이죠. 예. 그 성모님이 당신을 열어놓으신 거예요. 그 하나님께서. 그걸 통해서 예수님이 하느님의 아들, 우리가 고백하는 거 하느님의 아들이죠. 그분이 세상에 오셨고, 이 세상은 2000년이 지났습니다. 하나님 구원의 여정이 시작된 이후에 2000년이 지난 거예요. 저는 우리 이 시노드도 그런 관점에서 이렇게 세상을 좀 보고 뭘 했으면 좋겠어요. 예. 우리 시노드라는 게 우리 그렇죠. 중대한 사안을 논의하고 결정하는 그 하나의 뭐라 그럴까요? 우리 교회는 아무튼 이 시노드를 통해서 중대한 사안을 논의하고 결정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는 쉽게 시노드란 교회 안에서 지도자들이 모여서 무언가를 결정하는 모임 또는 사건, 요 정도로 이해하고 있죠. 예. 그래서 별로 그렇게 관심이 없어요. 예. 저도 지난번에 꽤 오래전인데 이 교구 쪽에 그쪽을 가라 그러는데 별로 이렇게 그쪽에 수도자로서 이렇게 참여하고 싶은 마음이 없었어요. 내가 말하면 뭐하나? <laughs> 그런 부정적인 이미지가 좀 있습니다. 예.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우리 교회가 그 정도로 위계적이고 성직자 중심이고, 그리고 상대적으로 평신도는 매우 수동적이고, 그런 구조로 운영됐다는 얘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시노드를 몇 번을 하더라도 그게 무슨 의미일까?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거예요. 그죠? 예.
그런데 그 최근 그 교황 프란치스코께서 새롭게 교회의 삶과 활동에 대해서, 그 활동하는 방식에 대해서 좀 이야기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또 이분이 이렇게 하는 그 모든 제스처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 탈권위적이라 그럴까요? 예. 그런 거예요. 굉장히 편안해요. 그러니까 사람들 만나는 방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예. 근데 이런 것들을 좀 우리가 좀 배우고 그런 그분의 그 삶과 그 활동, 뭐 그 사목, 그 방식, 뭐 이런 거 안에서 좀 그 우리가 좀 뭐라 그럴까요? 그 신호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고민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근데 뭐 그 2차 바티칸 공의회에서부터 오늘 이제 평신도 얘기를 좀 할 건데, 2차 바티칸 공의회에서 평신도의 정체성과 사명에 관해서 이렇게 가르칠 때 평신도의 고유한 사명 그리고 능동적인 역할을 강조해요. 예. 이게 참 좋은 문헌이에요. 그 2차 바티칸 공의회 문헌은 좋은 문헌이에요. 모든 문헌이 출생을 하고 성장을 하고 소멸해요. 예. 한번 보세요. 다 그래요. 우리 수도회도 마찬가지예요. 태어나서 성장을 하고 소멸합니다. 예. 저는 그 예수회도 이미 성장을 했고 이미 절정을 쳤는지 모르겠네요. 예. 아마 쳤을 것 같기도 하고요. 예. 그렇게 하고 언젠가 소멸할 거예요. 우리의 그 역할이 다 되면 이제 사라지는 거예요. 이게 뭐 순리죠. 근데 저는 좀 공의회 문헌, 2차 바티칸 공의회 문헌은 아쉬워요, 좀. 예. 단적으로 평신도에 관한 그런 것들이 좋은 이야기들이 있었는데도 이런 것들이 그렇게 성장한 것 같지 않아요. 그렇게 하고 없어지는 것 같았었는데 이것을 다시 이렇게 기사 회생이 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 프란치스코 교황이 조금 이렇게 좀 생명력을 불어넣는 것 같아요. 예. 그렇습니다. 그 공의회, 2차 바티칸 공의회에서 평신도에 대한 고유한 사명, 능동적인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교회는 특정한 사람들이 주도적으로 이끌어가는 그런 단체가 아니라 모든 구성원이 하느님의 자녀로서 동등하고 그리고 각자 하느님으로부터 받은 고유한 사명을 가진 사람들로 구성된 공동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이 교회가 뭐냐? 그런 사람들의 공동체라고. 동등한 자격이 있고 하느님의 자녀인데 동등하고 그리고 각자 고유한 사명이 있고 그런 사명이 능동적으로 이렇게 활동하면서 이렇게 드러나야 된다는 거겠죠. 예. 교황 프란치스코는 이런 교회의 삶과 활동 방식에 관해서 그 시노달리타스라는 표현을 쓴 거예요. 이게. 예.
제가 라틴어를 뭐 이렇게 좀 배우긴 했는데 뭐 이렇게 이걸 설명할 정도의 그 정도는 아니에요. 아무튼 예, Synodalitas, Synodus, Synodalitas. 뭐. 그래서 이거는 좀 뭐 그 교회의 삶과 활동 방식에 관한 말이다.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것은 교황 프란치스코가 이렇게 처음 시작한 것이 아니고 이미 그 2차 바티칸 공의회에서 사용된 그런 말입니다. 다만 이런 교회의 삶과 활동 방식이 꽃을 피우지 못했기 때문에 교황이 새로 이게 표현한 것이 새롭게 들렸을 뿐이겠죠. 예. 제가 뭐 시노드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는 건 요 정도예요. 예. 아주 구체적인 그 사안에 대해서는 저도 뭐 그렇게 아직 뭐 이렇게 잘 모르니까 더 이상 얘기하면 저의 그 지식의 한계가 이렇게 드러날 거예요. 그래서 <laughs> 얘기 안 할 거고. 이 Synodalitas와 관련해서 오늘 우리가 양한모 선생님을 기억하면서 이렇게 추모미사를 봉헌하잖아요. 좀 굉장히 그 관계가 있다고 봅니다. 예. 이 선생님이 주장했던 내용이 이 Synodalitas의 정신과 많이 일치해요. 예, 많이 일치하고 있습니다. 또 전 뭐 사실 또 양한모 선생님 얘기하면 저도 그 지식의 한계가 드러나니까 우리 그 한상봉 선생님이 이렇게 <laughs> 썼던 거, 그거 조금만 인용을 할게요. 이것만 하더라도 아, 이분이 이런 삶을 살았구나. 그러니까 Synodalitas하고 참 이런 것을 미리 살았던 사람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대단한 분이었던 것 같아요. 예. 양한모 선생은 이렇게 표현했다고 합니다. 신학은 일정한 전문가의 특수한 관심의 대상이 아니라 모든 하느님 백성의 일이며 어느 특정한 시대와 문화 가운데에서 그리스도 신자가 자기의 신앙과 그리스도 신자로서의 체험에 대해서 행하는 성찰이다. 뭐 이렇게 얘기했대요. 예. 좀 뭐가 이렇게 좀 들어맞죠. 그러니까 그 신학이라는 게 한 사람 어느 부류만 하는 것이 아니고 모든 사람이 해야 된다 이거죠. 예. 하느님 백성의 일이다. 예. 평신도들도 신학적인 성찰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걸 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아마 그 소위 교회 지도자들의 역할일 수도 있고 또 단지 그게 그 교회 지도자라고 얘기했을 때 그게 꼭 성직자만 돼야 되는 그런 법도 없을 것 같아요. 예. 요즘 세상에서는. 뭐 예를 들어가지고 우리 신학 교수들 중에 그 평신도 신학자들도 꽤 있잖아요. 그죠? 그런 면에서는. 예. 뭐 교수들뿐만이 아니라 그 신학적인 성찰을 하면서 글을 쓰는 사람도 있죠. 사실 그 한상원 선생 같은 경우도 그렇고 김미철 선생님도 좀 그럴 것 같아요.
갑자기 좀 이렇게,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추임새가 나와야 됩니다. <laughs> 예. 그리고 또 양한모 선생님이 얘기한 것 중에 하나는 평신도는 협조자가 아니라 성직자의 동역자요 파트너다. 어떤 면에서 동반? 뭐 이런 것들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그죠? 그 파트너라는 거. 예. 이렇게 규정하고 무엇보다도 용어를 바로 잡아야 된다 그러면서 저 학교 다닐 때도 이런 표현을 썼는데 평신도 그러면 병신도 <laughs> 그런, 예. 그래서 이거를 그냥 그 평자를 빼고 신도라고 이렇게 고쳐 써야 된다고 이분은 그 오래전부터 그렇게 얘기했대요. 예. 참 대단한 이력을 가지신 분인데 그 공산주의자였고 그 나중에 그리스도교로 그 전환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1968년도에 세례를 받으셨나 봐요. 그렇게 하고 그 1971년도부터 그 가톨릭 신학대학 거기에 청강생으로 등록해서 그 신학을 공부했다고 해요. 예. 그 1992년 10월 8일 그 생을 마감하셨습니다. 저는 그 평신도 이분이 그 평신도에 대해서 꽤 많은 얘기를 했으니까 우리 예수의 문헌에서도 조금 좀 찾아봤어요. 예, 평신도. 우선 그 시노달리타스하고 조금 더 연결지어서 얘기한다면 교회란 하느님의 미션을 수행하는 도구로 하느님의 자녀들로 구성된 공동체입니다. 예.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느님의 미션이에요. 예, 하느님의 미션. 그리고 우리는 도구입니다, 사실은. 예, 그것을 위한. 예. 즉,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느님의 미션, 즉 하느님 백성의 구원 선포예요. 예, 그 하느님께서 이게 미션이에요. 이게 하느님이 원하시는 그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 구원 선포를 같이 해야 되는 거예요. 예. 이 교회는 그것을 위한 도구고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이 교회는 하느님 백성의 그 공동체죠. 예. 근데 이거는 하느님 구원 백성을 선포하는 하느님 나라를 위한 도구입니다. 우리는 하느님의 미션을 수행하기 위해서 권위적인 방식이 아니라 용서받은 사람으로서 하느님의 백성의 구원을 선포해야 돼요. 이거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예전에는 그리스도교의 그 일방적인 가치를 얘기했어요. 근데 지금은 조금 더 개방적인 거겠죠. 서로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여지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사실 내일 민족들의 복음화를 위한 날이거든요. 내일 그 주일이. 근데 그 민족들 안에서도 그러니까 보면은 그리스도교적인 그런 하느님다운 것들이 꽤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같이 이렇게 찾아내는 거죠. 근데 그게 권위적이라고 했을 경우 그런 것들을 보지 않고 일방적으로 우리 교회의 방식만 갖다 뭐라 그럴까요? 강요할 수 있겠죠, 그죠? 그런 차원에서 권위적인 방식이 아니라 우리도 죄인이었는데 용서받은 사람이다라고 이렇게 되면 훨씬 더 다른 것에 대한 포용할 수 있는 여지가 넓어지는 거예요. 예. 저는 그건 맞다고 생각해요. 용서받은 자로서 우리가 하느님의 미션을 수행한다. 하느님 백성의 구원을 선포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럴 때 일방적이지 않고 서로 소통하며 상대방의 고유함과 사명을 수용할 수 있는 겁니다. 타인의 고유함을 받아들임으로써 우리는 더욱더 풍요로워지겠죠. 그죠? 예. 저는 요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하나님의 미션을 수행하는 도구로서의 우리의 자세는 어때야 되는지. 권위적인 방식이 아니고 용서받은 사람으로서 세상에 나아가야 된다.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그런 정신으로 하나님 백성의 구원을 선포해야 된다. 그리고 지금부터 얘기할 거는 좀 이게 긴 것도 아니지만 예수회에서 평신도와의 협력을 이렇게 강조했거든요. 예. 그 차원 조금 얘기할게요. 이게 우리 총회를 대충 그냥 평균적으로 약 10년에 한 번씩 하는 것 같아요. 예. 이게 34차 총회에서부터 제가 이제 듣기 시작한 거예요. 예, 평신도 33차, 32차에도 있었나? 그때는 32차는 신앙과 정의가 굉장히 중요한 가치였거든요. 중요한 주제였고, 31차 여기 이제 공회 이후에 바로 한 건데, 이게 그때는 무신론과의 뭐라 할까, 무신론을 이렇게 좀 넘어가기 위한 그런 게 중요한 주제였을 것 같고, 아무튼 32차가 신앙과 정의, 그 다음에 34차가 뭐라고 이렇게 요약을 못 하는데 저의 지식의 한계입니다. 이것도 넘어야 돼. 근데 여기서 이제 평신도와의 협력을 얘기해요. 이 총회에서요. 이 협력은 우리의 요구일 수도 있고, 그리고 상대방의 요구일 수도 있어요. 우리의 요구라는 의미가 뭐냐면은 우리가 현대사회에서 우리 예수회가 다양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 활동 안에서 평신도들의 협력이 필요한 거예요. 예. 예를 들어가지고 서강대학교를 운영하는데 우리 예수연들만 거기 운영할 수 있나요? 그렇지 않죠. 예. 다양한 사람이 여기에 들어와야지 협력자들이 필요한 거거든요. 그런 차원에 그러니까 우리를 위한 협력자도 필요하고 또 또 그 교회 그 뭐라 그럴까, 교회 활동, 우리 예수회의 그 활동 밖에서의 그 협력도 또 필요한 거죠. 그래서 그 기준은 그 신앙과 정의의 봉사라는 게 기준이 돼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사회 개발을 하는 그런 곳에서, 아니면 복지센터에서, 아니면 교육과 연구기관에서, 국제조직에서, 그리고 노동조합과 같은 여러 단체에서 우리가 활동을 하고 있어요. 네, 실제. 저도 사실 또 이렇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협력은 복음과 이냐시오 영성을 증거하는 한 가지 방법으로서 우리가 이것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의미에서 예수회원들은 또 그들의 협력자가 됩니다. 네. 그리고 하고 다른 사람이 우리의 협력자일 때도 있죠. 아까 그 얘기한 거 그겁니다. 우리 그 예수의 활동 안에서 다른 타인의 그 협력자들이 필요한 거예요. 이때 중요한 거는 양성이겠죠, 그죠? 예. 그래서 양성을 시켜줘야 돼요. 그것도 같이 가는 거예요. 이런 협력 관계에서 중요한 게 이제 관계성이에요. 관계성. 어떤 관계가 필요한지 우리가 늘 고민을 해야 되는데, 예수회 34차 총회문, 이게 1995년에 열렸던 거거든요. 여기서 제시하는 평신도와의 협력을 위한 관계성은 이렇게 표현해요. 친밀하고 인격적 유대라고 표현을 해요. 영어로 하면 closer personal bond라고 얘기합니다. 본드, 유대, 이렇게 붙는다는 의미겠죠. 그리고 클로저, 더 가까운, 그러니까 그런 거를, 그거를 친밀하고, 이 친밀하다는 거를 표현을 한 거예요. 그리고 퍼스널을 인격적이라고 했는데, 저는 요게 인격적이라는 관계가 법률적 유대가 아니다라는 그런 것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냥 공적인 일에서의 그런 관계만이 아니라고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면에서 오히려 그 사무적인 관계란 그것이 아니라는 의미로 저는 좀 더 사적인 관계 뭐 이런 표현을 쓰고 싶은 거예요. 예. 사실 그 관계가 깊으면 깊을수록 사적인 관계 안에서도 인격적 관계가 충분히 가능한 거거든요. 예. 그리고 우리 친구 관계가 사적 관계 아니에요, 그죠? 그때 인격적 관계가 아니면 그 친구 관계가 유지되나요? 그렇지 않잖아요. 그리고 뭐 부부간의 그 관계, 그 사적 관계죠. 예. 뭐 어떤 면에서 공적인 관계도 되나? 예. 근데 여기에 기본적으로 인격적인 관계가 안 되면은 관계가 유지될 수가 없죠. 예. 그리고 부모 자식 간의 관계도 역시 마찬가지고. 예. 그런 면에서는 저는 좀 사적이라는 말로 이렇게 좀 표현을 하고 싶었던 거예요. 예. 많은 경우 우리들, 저는 수도자이기 때문에 어떤 경우 사람들하고 맺는 관계가 피상적일 수도 있어요. 이렇게 되면은 그 나의 신원은 나름대로 보호할 수는 있겠지만 하느님의 도구로서, 하느님 나라를 위한 도구로서 내가 더 좋은 일을 할 수 있을까? 헌신적인 일을 할 수 있을까? 같이? 잘 안 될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좀 해봤어요. 그래서 저는 좀 그런 관계를 해요. 그러니까 저는 다행히 그 예수회 안에서 양성을 받으면서 그 양성을 시켰던 사람들이 너 예수회 안에서의 친구 관계도 중요하고 사회생활하면서의 친구 관계도 중요하다. 우리가 세상을 이렇게 딱 끊어놓고 사는 게 아니에요. <laughs> 우리 세상 안에 들어가 살거든요. 그러니까 다양한 관계들이 있는데 그 관계들에서 우리들 좀 더 친밀하고 그리고 사적이면서 뭐 인격적인 그런 관계를 만들고 발전시키는 것. 그게 그 중요하고, 그 특별히 그 저 같은 경우 이렇게 맞는 관계 맺는 사람들 중에 그런 그 인격적인 친밀한 그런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이 많을수록 나의 협조자들도 많아지는 거고 나도 그들의 협조자가 더 될 겁니다. 그러면 이 관계가 하느님 나라를 위해서 그 굉장히 더 좋은 역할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예. 그 인격적인 관계가 형성되면 그 관계는 서로 지지하고 약함을 채워주고 헌신적이어서 사도직은 더욱더 풍요로운 열매를 맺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평신도 사도직에 대해서 강조할 때 역시 우리들의 성숙함도 같이 강조가 돼야 돼요. 성직자들, 수도자들의 그 성숙함도. 그래서 성숙할수록 우리가 더 좋은 관계를 만들 수 있겠죠. 성숙하지 못하면은 일방적인 관계, 폭력적인 관계를 만들게 되니까 우리 이걸 통해 가지고 우리 교회는 발전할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그 프란치스코 교황님 굉장히 중요한 그런 말씀을 하셨고, 시노달리타스, 그리고 또 오늘 우리가 기억하는 양한모 선생님, 이분도 그 오래전에 그 이런 정신을 이렇게 좀 당신이 이렇게 좀 가져야 된다라고 느꼈던 것 같아요. 이상.